모든 강제집행을 하려면 국가를 통해서 하지만 국가는 반드시 이것이 있는 사람에게만 강제집행을 해주도록 해놨어요. 이게 바로 이걸 집행권원 그래요. 강제 집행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사람, 집행권원. 이걸 예전에 법률용어로 채무명의 그랬어요. 대한민국의 철칙, 문재인 대통령부터 저 밑에 사람까지 누구도 예외 없이 강제집행은 국가를 통해서만 하게 돼 있는데 국가를 통해서 강제집행하려면 반드시 이게 있어야 돼. 집행권원. 대표적인 게 바로 법원의 판결이야. 또 지급명령이라는 것도 있어. 이거는 서류로만 재판해. 인치도 작아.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의 제기 안 하면 끝나. 이의 제기하면 재판으로 올라가고, 소액사건 3천만 원까지는 이행 권고를 해가지고 3천만 원까지는 재판을 걸어도 재판도 안 해. 판사가 그냥 상대방한테 이행하라고 권고해. 그러니까 2주 안에 이의를 제기하면 끝나. 집행권원이 돼. 이의를 제기하면 판결로 가고. 또 조정이 많아. 강제조정도 많아. 화해도 있어. 화해 권고, 강제 화해도 있어. 공증을 받아도 집행권원이 돼. 공증을 받으면 재판 안 하고 바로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돼요. 예? 다양하게 만들어놨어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돼 있다니까. 집행권원을 가지고 대한민국 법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집행권원의 내용이 상대방한테 돈 받을 거냐 아니냐. 이 돈의 종류는 많아요. 빌려준 돈, 공사대금, 물품대금, 손해배상, 뭐 임금 굉장히 많지만 돈이냐 아니냐예요. 돈을 받으라는 마패가 있는데, 집행권원이 있는데, 어? 이걸 이행 안 한다. 안 한다 그러면 법이 이렇게 했다니까. 가진 재산에 따라 상대방이 이렇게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. 그럼 이거를 이거 가지고 경매시켜서 팔려서 거기서 배당을 받도록 해놓은 거예요. 두 번째, 상대방이 가진 게 가재도 부동산이 아니라 이렇게 컨테이너, 물품, 가축 이런 유체동산이다. 그럼 이것도 얼마 안 나가지만 이걸 가지고 유체동산을 경매시켜서 팔린 돈을 배당을 받도록 이렇게 해놨어요. 이것만 나오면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, 요새. 늘 얘기하는데, 이 가재도구 집긴 돈이 얼마 안 되잖아요. 감정만 상하고. 근데 요즘, 늘 요즘 와서 문제되는 게 돈 받을 게 없어. 가재도구밖에. 압류하러 들어가서 테레비 냉장고 압류 딱지 붙이러 갔을 때 테레비 냉장고는 돈이 얼마 안 되니까 쓰던 거고. 요새 그게 보다 애완견이 있으면 강아지. 조그맣잖아. 그러면 딱 들고 오면 10중 8구 전화가 온다네. 합의 보자고. 가족들도 막 애들도 와서 난리치고. 근데 강아지는 가져올 때 조심할 게 민감해가지고 죽는 수가 있어서 이게 강아지 호텔 이런 데다가 알아놔가지고 해야 된다네. 우리 일산에 있는 법무사님이 한번 강아지 말고 개, 큰 개를 5마리를 압류해 왔는데 이게 좀 많이 먹어, 이게. 그러다 한 마리가 죽어가지고 죽으면 또 손해배상 문제가 있거든, 이걸. 강아지 같은 거 잘못 가져왔다가 그래서 강아지 호텔로 알아놔야지 잘못하면 하여튼 와, 이게 좀 새로운 이게 강아지가 반려견인데 아마 그 강아지 협회 이런 데서는 언젠가는 애완견은 등록된 거는 압류 금지물로 해달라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하튼 간에 이것만 보면 그 생각이 나서 또 상대방 가진 게 부동산도 아니고 동산도 아니고 이렇게 예금, 월급, 퇴직금, 보증금, 보험금, 미수금, 공사대금, 공탁금, 배당금, 보상금, 채권이다. 내가 받을 게 돈인데 걔가 가진 것도 돈이다. 그러면 경매고 뭐고 필요 없이 그걸 뺏어오는 게 있어요. 이렇게 압류추심, 압류전부로. 시간도 얼마 안 걸려요. 오늘 접수하면 2, 3일이면 결정이 나서 2, 3일 만에 은행 가면 끝나는 거야. 이건 따로 이제 전문가 과정이 있는데, 그러면 은행은 그 돈을 나를 주든지 공탁해야 돼. 나도 안 주고 공탁도 안 한다. 그러면 은행을 상대로 전부금 소송, 추징금 소송하면 돼요. 며칠 안 걸려요. 돈도 얼마 안 들어요. 예? 비금전은 명도 철거 등기를 말해요. 그런데 이 집행권원을 있어야지만 이걸 할 수 있는 거야. 모든 강제집행은 이게 있어야지만 돼.